예.
유명한 거 있죠.
유명한 거요? 저 유명한 거 보고 싶어요.
근데 이거
이거 제 방송 한번 봐주시겠어요? 이게 맞나요?
<laugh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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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떤 음식을 선호하시나요?
예. 빵, 야채 이런 거 좋아합니다.
빵이나 야채를 좋아하신다고요? 곰이 아니셨구나.
비건 곰입니다. 예.
아, 비건이에요. 아, 여기에 채식만 들어가 있거든요?
예.
아! 알았어요. 그러면은 진짜 비건식 드릴게요.
예. 아.
아!
사람이 말풀을 왜 먹어요?
네, 여기 로비를 좀 지나가야 해서.
어? 잠깐. 하우카우님! 하우카우님! 아! 씨발 어디 계세요?
<laughs>
살려줘!
곰파님, 아, 진정하세요.
다 갖고 와. 아니 씨발 사람 불러놓고 뭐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이 귀여운 캐릭터를 욕하게 만들래요 자꾸? 어?
아, 그거 막 누르시면 안 돼요.
뭐야?
<laughs>
이게 뭐예요? 설명해봐요! 씨.
아, 그 닥솔 안 해보셨어요?
안 해봤어요! 씨. 이 앞에 거짓말쟁이가 이 사람 아니야 이 사람!
아, 그러니까 자, 이게 있어.
으아! 아이씨.
<laughs> 아니 왜?
어?
네, 해피가스트.
이거 혹시 전체 이용가 맞나요?
네.
Threesome?
에? 그리고 곰파님 오신다기에 여기에 이제 곰파님 동상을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동상.
저기.
와! <laughs> 와.
어떻게 마음에 드십니까?
와. 아니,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성당 쪽이다 보니까 위에서 평범한 물이 떨어지는데 그걸 성수로 바꾼댔어요.
아. <laughs> 어? 바로. <laughs>
<laughs> 아, 불로 정화하라고.
어.
여기 위로 좀 올려드릴게요.
와, 역시 음식 먹으면은 여기로 다 떨어진다니까.
<laughs> 곰이니까 좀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예. 예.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다 소름이 쿠마잖아요. 아, 다들 왜 내 이미지 이따위로 만들? 여행을 한다면 어디로 가고 싶나? 곰발바닥으로 날려주실 수 있나요?
<laughs> 앉기 버튼을 누르시거나.
아. <laughs> 이렇게!
네, 여기는 이제 온천이거든요.
아. 너무 피곤했는데 잘 됐어요.
<laughs> 네, 저 내부에 이제 탕 있고요.
뭐지 이거? 레드벨벳탕인가?
여기 버튼 눌러보시면 돼요.
어이? 응?
아니, 그 재료 넣는 거예요.
와! 아!
선지국 아니에요. <laughs>
<laughs> 오른쪽에는 진흙탕인가요? 머드탕?
네, 뭐 한번 버튼 눌러보시면 돼요, 저거.
요거? 어? 입인가?
오.
팬더!
네, 그리고 여기는 안마해주는 곳이거든요, 여기.
어? 안마의자 좋아하는데? <gasps> 와! 오, 직원인가봐요?
네, 곰이 직접 해준대요.
마크. 와! 와! 시원하다! 북극곰 실제로 만나보셨어요?
아니요?
키가 이만해요. 여기서 요이 점프하고 여기까지 요 정도의 키예요. 요 정도 키. 그 앞발로 맞으면 진짜 그냥 목 날라가요.
근데 제 눈앞에 있는 북극곰은 왜 이렇게 작지?
귀엽죠?
<laughs> 여기가 곰파님에게 딱 좋은 탕이 하나가 있어요.
우와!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세요.
해찰!
야, 엄청 차갑나 보다.
캬! 어.
꺼내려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유. 아! 이거 뭐예요? 팥빙수예요?
네, 빙수기계.
와. <laughs> 아, 잘못 들어봤네.
괜찮네.
야호! 아, 뜨뜻하다. 여기는 대나무탕. 야, 향 좋네. 아, 씨발 또.
뭐야?
천신령이다!
1g당 21만원짜리 금곰파가 너희 것이냐, 1700원짜리 은곰파가 너희 것이냐?
저 산신령의 그 혹시 금곰파는 몇 돈이에요?
그런 건 없다. 잘 있어라.
와! 내놔! 너 저작권으로 신고할 거야! 그 스킨 내 거거든! 에라이 잉잉. 어? 오, 여기는 냉탕 같은데요?
아니요, 여기는 저 수달 거예요, 여기는.
수달아! 수달아! 너도 왔어? 너도 붙잡힌 거야? 끄덕끄덕거리는 거다!
<laughs>
<laughs> 오!
네, 약간 변기통 같은 데죠, 여기는.
아! 진짜.
네, 여기 하수도예요. 여기서 나가려면은 여기 지금 8개의 파이프가 있잖아요.
예. 예.
네, 여기서 하나를 선택해서 나가야 돼요.
모르겠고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저기 맞은편에 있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laughs> 어?
오케이, 가보시죠.
당당히 가보라고 하니까 여기 아님, 이쪽임.
아니, <laughs>
<laughs> 탈출이다! 탈출이다! 봤지? 어? 여기 어디지?
네, 옆으로 튀어나왔고요.
사람은 딱 튀어나오면은 오른쪽을 보게 되어 있어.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먼저 간다고 생각해서 왼쪽에다가 뒀을 확률이 좀 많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laughs> 여기지? <laughs> 어? 맞았다. 어. 아, 지랄. 와, 뜨거워! 저 알아버렸습니다. 여기가 1과 2분의 1 승강장이죠?
어떻게 해서든 틈을 찾아야 할 텐데?
와! 틈 찾았다.
아, 네. 나중에 오실 다음 손님한테는 거기가 출구인 걸로 만들어야지.
어! 사실 출구가 없긴 했어요. 아이디어 제공 감사합니다. 쓰레기 뿌리고 갈 거였어. 쓰레기.
<laughs> 그 거대한 주방이 하나 있어요, 저쪽에.
예. 아씨, 장어덮밥이네.
당신 이거 언제부터 기획한 거야? <laughs> 장어 말고 더 있네.
<laughs>
와! 와, 씨, 이걸 어떻게 만든 거야, 씨.
도시락 한 입 먹어도 되냐고? 저 곰돌이 사라지고 있는데?
야, 한 입만 먹어! 아!
저쪽에 곰파님 동상이 세워져 있어요. 네, 간장.
돈 없는 인터넷 방송.
<laughs>
야, 그럼 이 초밥들 줬다가 찍어 먹으면 되겠네요. 아주 존나 맛있겠다. 님, 뭐 블럭 2개만 줘보세요.
아니, 왜요? 뭐?
방송 그만두게 만들.
아니. 네, 저쪽에 이제 팬 캐릭터분 그것도 있어요.
어깨가 많이 넓은데요?
이쪽으로 돌아보시면 돼요.
아, 씨발. 우리 물건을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
<laughs> 아니, 몸에 좋잖아, 왜? <laughs> 자, 그건 왜 저기다 던져놨어요?
여긴 간장 안 나와요?
<laughs> 아니, 거기서 왜 나와?
오, 불, 가스, 가스레인지.
네, 그리고 여기는 곰탕.
응? 얘들아, 도망쳐! 여기로 도망치면 돼! 곰탕이 될 순 없어!
곰파님이 여기 들어감으로써 곰탕이 완성이 됐네요.
얘네들이 있잖아요. 얘네들로 쓰세요.
아까는 나가라면서 걔들.
저는 치킨이네?
네, 대충 라바치킨.
우와!
이거 근데 데워야 하는데 데워드릴까요?
좋아요. 잠깐. 와. 용암에 담궈버리면은 다 타버리지 않을까요?
아, 어쨌든 따뜻해졌잖아요. 데워달란 거에 먹는 건 포함되지 않았잖아요.
커다란 치킨을. 어?
하나 얻으셨네.
지랄, 이거 아닌데?
<laughs> 아니 왜?
존나 큰 닭고기 갖고 와!
아니 왜 이걸로 만족하세요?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라고!
<laughs> 아니.
좋은 말 할 때 막 갖고 온나!
약간 그거고 이제 우린 저 불지옥 사우나로 갈 거예요.
네. 저 불가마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아, 괜찮아요.
어?
아, 그 온도 유지를 위해서 좀 문을 닫아놔야죠.
문을
그럼 우리 그 대충 이렇게 좀 뛰어볼까요, 이렇게?
땀부터 빼고 하나요? 탈수 증상 오지 않을까요?
네네. 아, 괜찮아, 괜찮아.
불지옥이라 했는데.
어떻게 땀 많이 흘리시네. 그 어떻게 여기 그 소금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아, 계속 뛰세요. 뭐 하세요?
한 입만.
네, 그리고 요 앞에 이 지옥철이 있습니다.
우와! 아! 어?
미안해. 한번 해보고 싶었어. <laughs> 여기 들어가면 돼요.
네. 오.
어?
와!
오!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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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아이씨, 사람이 먼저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게 내려오면 어떡해요?
<laughs> 그 곰파님 오신다고 지하철 광고를 싹 바꿨어요.
아이, 똑바로 안 만들어! 이씨. <gasps> 우와! 웰컴 아여백! 아여백이 씨.
아여백 무슨 의미인지 아신가요?
아씨, 그럼 사람들이 지어준 별명인데 제가 모르겠어요.
<laughs>
공간의 도시락! 그림을 진짜 잘 만들었는데 기획은 누가 했대요?
왜요?
어?
아, <laughs> 아니, 넘어가죠, 넘어가죠, <laughs> 넘어가죠.
이게 뭐지? 저기만 빨갛잖아. 피가 안 통해갖고.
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비켜봐. 이것 좀 보고 간다니까. 아, 엄마!
<laughs>
야, 집에 안 가!
8번 출구 해보셨어요?
아니요, 저 안 해봤는데요. 제가 공겜을 싫어해요.
자, 곰파님 여기를 다 기억해 두시면 돼요.
더 몽미. 응? 씨, 너무 이쁜데 그림? 아이, 진짜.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죄송한데 저 <laughs> 노팬티 입은 거 같잖아요.
아이, 노팬티라뇨. 아니, 거기다 뭐 곡물이라도 던져줘봐요.
<laughs>
<laughs>
맛있다. 이거 내가 항상 강희한테 끌려다니는 산책로잖아. <laughs> 산책 스타일. 내면의 변태가 시작돼. 어? 문이 맞아 이건.
아이고, 밑쪽으로 도망가는데 괴물 온다, 괴물 온다, 괴물 온다.
으아! 씨발!
아, 뭐야.
6시?
아, 그냥 끝났네. 아, 이것도 버그.
뭐야?
아, 이거 원래 끝나면 안 되는데.
나이스! 아, 이거는 좀 힘드네. 끝났. 와! 나갈래! 나갈래! 씨발, 씨발, 씨!
<laughs> 그리고 저쪽엔 이제 그 유명한 거 있죠.
예. 유명한 거요? 저 유명한 거 보고 싶어요.
근데 이거
이거 제 방송 한번 봐주시겠어요? 이게 맞나요?
<laugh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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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 와! 이게 뭐예요?
피스톤이 작동하는 거죠?
고소할게요.
아니 왜?
똥 나온다.
아, <laughs> 자, 다른 데 갑시다. 다른 데 갑시다. 예, 약간 그런 짤 유명했죠. 곰이 이제 연어 물어뜯는, 그리고
아! 야, 예술 작품인데요? 조금 감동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뜯기.
어라? 오, 아, 그 알 튀어나오는 거. 근데 알이 다 뱃속에서 수정돼가지고 다 튀어,
아, 빨리 자라나봐. 자, 귀척을 해야 지나갈 수 있는 벽입니다. 제대로 한번 해보시죠.
곰파가 하루 종일 기다렸는데 이렇게 와주니까 너무 행복. 아, 씨발. 나도요. 귀여운 곰팡이교 바다를 저파티스. 아따, 달달 촉촉한 곰팡이교 바다를 씨발.
<laughs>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곰팡이교 바다를 씨발.
여기서 하나를 선택해서 꽝에 걸리지 않으셔야 합니다.
짠, 가운데. 올, 올, 올.
통과!
어? 통과?
가 아니죠.
우호! 아, 뭘 뻔미팅 없지만 진짜 아, 잠깐만요. 저 동거인이 있는데 <laughs> 지금 옆에 다 들리겠는데?
<laughs> 여기는 이제 피자 가게인데 여기 한번 보죠.
예. 오, 이탈리아 피자인가요? 맵에 있는 5개의 레버를 모두 찾아 작동시키면 탈출하게 됩니다. 그럼 행운을 빕니다가 뭐예요?
네, 프레디라는 곰 친구가 여기 운영한대요.
프레디요? 잘 모르겠는데 저 피자 안 좋아해요. 문 열어!
<laughs>
이거 왜 안 돼요?
도망쳐야겠는데?
아, 이거 거짓말이잖아! 왜? 아이, 씨발놈아!
<laughs> 아, 들켰다.
으아! 하지마! 건들지 말라고! 와!
오케이. <laughs>
으아! 이런 거 좀 만들지 마세요! 진짜 존나 무서운데, 씨.
아!
아, 밝다.
예, 이제 저희 영화 한 편 보죠.
예. 영화요?
네네네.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거 없어요, 진짜. 여기 공포 영화 2장이요. 아니, 곰파님 별로 안 무서워할 것 같아.
오빠야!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오우, 오우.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생겨서 혼자 끙끙
이상하다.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
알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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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출근하지 마! 출근할 거면은 나랑 같이 가!
아야, 이거 너무 무서워서 나 못 보겠어, 이거.
그럼 거기 기다려야 돼. 공포 영화였나요? 되게 귀여운 영화 나왔는데.
귀여운 영화요?
아니, 여자 주인공이 겁나 귀엽게 막 노래 부르고 그러잖아요.
아니, 여자 주인공이 기괴하게 막 발작하는 거랑 빙의하셨나 본데.
이거 콘서트 아닌가? 무슨 소리야, 존나 귀여운 애들. 이씨, 일로와 이 개새끼야. 너 쏴 죽여버릴 거야. 니네 한국에서 태어난 걸 감사히 여겨 이 새끼야.
뭐야, 왜 나야? 아니. 곰파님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오늘, 어디 갔어?
야, 예쁜 동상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예.
그리고 잘 즐겼어요. 진짜 뭔가 재밌는 놀이터 느낌이네. 성인 놀이터.
<laughs> 아니, 그렇게 얘기하니까 뭔가 좀 이상한데.
아야. 와와와.